아는 만큼 보입니다. 프랑스 테마에 이것만은 알고 가자. 자, 오늘은 Carrières des Lumières라고 해서 레보드 프로방스를 찾는 많은 분들이 이걸 보고 가시는데, 석회암을 파고 난 그 갱도, 그러니까 암석 채취장이죠. 여기에다가 영상을 때리는 Carrières des Lumières를 저와 함께 여행하시죠.
구독 꾹! 좋아요 꾹!
아, 원래는 일월 이일까지 하기로 되어 있던 건데 반응이 좋아서 일월 십오일까지 한다고 오늘이 마지막 날 Carrières des Lumières를 찾아왔는데, 와, 역시 베네치아 멋있는 영상. 한 달 뒤에 삼월 달부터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온다고 하니까 그때 가서 또 다시 영상을 찍겠습니다.
Elle, elle a envie de dire oui, mais Vincent, il...
Pardon, pardon. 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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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c'est bon. 아, merci, merci. 돈이 막 하늘에서 떨어지는구만. 와.
주변 마을 건축에 필요한 석회암을 캐던 지하 채석장이 천구백삼십오 년에 폐쇄된 채석장의 매력을 느꼈던 장 콕토가 영화 촬영을 하였던 곳이기도 하고, 반 고흐, 모네, 피카소, 샤갈, 세잔, 클림트, 마티스 등등 대가들의 작품을 디지털화된 영상으로 채석장에 투사하면서 웅장함과 신비로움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이동하면서 대가들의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죠. 삼월부터는 네덜란드의 황금시대라고 하는 십칠 세기 중엽에 활동하던 화가 요하네스 베르메르로부터 반 고흐로 이어지는 화가들의 작품을 디지털 영상으로 만나볼 수가 있다고 하네요. 더 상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참조하시고 유익하고 알찬 여행은 저희 알고가자 프랑스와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Bon voyage!